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네수엘라 그리고 이란 소식인데요. 이란 오늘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또 새로운 소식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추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하메네이의 도주로를 차단하는 그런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런 등등 해서 이란 전체의 문제 진행되고 있는 상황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베네수엘라도 지금 베네수엘라 내부의 정치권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마두로에 대한 충성을 외치면서 미국과 결사항전하겠다라고 주장했던 자들 전부 지금 돌아서서 미국의 매력 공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베네수엘라, 이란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베네수엘라 분위기가 묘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결사항전을 선언했던 친마두로 성향 강경파 디오스다도 카베요 내무장관이 꼬리를 말고 바짝 엎드리는 듯한 행보를 보이고 있고, 델시 로드리게스 임시 대통령은 이번 주 백악관에 특사를 파견해 차기 대선과 양국 간의 협력 방안을 논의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주 미국 대리대사가 이끄는 미국 대표단이 카라카스를 방문해 대사관 개관을 위한 실무 협의를 진행했으며, 베네수엘라 측도 대사관 재개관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다고 EFE 통신이 현지 시각 1월 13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과의 외교관계 복원에 가장 반대했던 인사인 디오스다도 카베요 내무 법무평화부 장관은 1월 12일 베네수엘라 통합사회당과 국영TV 채널 VTV 공동 주최로 열린 기자회견에서 카라카스의 미국 대사관을 워싱턴 DC에 베네수엘라 대표부를 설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카베요 내무장관은 양국 간 외교관계 정상화는 불법으로 체포돼 영사조력을 받지 못하고 있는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과 실리아 플로레스 영부인의 안전을 위함이라면서도 이와 동시에 베네수엘라와 미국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목적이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미국에 결사항전할 것이며 배신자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던 카베요의 이 같은 입장 변화는 올해 초 미국이 카베요 측에 협조하지 않으면 제거하겠다라는 경고 메시지를 보냈기 때문인데요. 이 경고 메시지를 받은 카베요는 이후 공개석상에서 강경 발언을 삼가하며 미국에 바짝 엎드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범 석방과 유조선에 선적된 원유 헌납이라는 미국의 요구 조건을 모두 수용한 베네수엘라 새 정부는 이번 주 백악관에 특사를 파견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국 측은 델시 로드리게스 임시 대통령 지위를 부분적으로 인정하고 이 특사단을 수용해 향후 대선 일정과 경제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로드리게스가 백악관에 특사단을 파견하는 것은 오는 1월 15일 야권 지도자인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 전 의원이 트럼프 대통령과 면담하기로 했다는 소식을 접한 뒤 급히 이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로드리게스와 마차도가 베네수엘라 차기 대권을 놓고 트럼프 대통령의 면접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도 내놓고 있는데요. 마두로 체포 이후 빠르게 바뀌고 있는 베네수엘라, 과연 미국의 지도 아래 과거의 번영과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과 양측의 두 여자, 바로 여기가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 베네수엘라의 야권 지도자죠. 야권 인사 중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통령이었다가 지금 임시 대통령이 된 델시 로드리게스. 처음에는 미국과 싸우겠다라고 했다가 지금 적극 협조하고 있는 델시 로드리게스죠. 그래서 이 둘이 어쩌면 차기 대권을 놓고 경쟁하는 것은 아닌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매력 공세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될 정도예요. 자, 일단 현 새 정부가 미국과의 관계 개선에 나섰어요. 이 존 맥나마라 대리대사, 이 사람은 콜롬비아 대리대사인데 지금 현재 베네수엘라는 미국과 외교 관계가 없죠. 그래서 대사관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대사관 재개관을 관련한 그 협상을 하기 위해서 콜롬비아 대리대사가 베네수엘라를 비공개 방문해서 관련 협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관련 내용을 관장하는 카베요 내무법무평화부 장관이 오케이 한 겁니다. 오케이 한 겁니다. 놀랍죠? 그런데 카베요 같은 경우는 원래 미국과 끝까지 맞서 싸우고 배신자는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이 외교관계를 찬성할 수 있냐. 그래서 베네수엘라 내부에도 아주 극좌, 극렬 친마두로 성향이 있겠죠. 그 자들이 막 왜 그러냐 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카베요 내무법무평화부 장관은 일단 밑밥을 좀 깝니다. 어떻게 까냐? 아, 미국과 영사관계를 성립해놔야 마두로 대통령 부부를 보호할 수 있다 라고 밑밥을 깔고, 그리고 미국과 관계 개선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할 정도로 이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카베요 이렇게 민병대들 찾아다니면서 배신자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 했죠. 그런데 디오스다도 카베요는 마두로를 보호하기 위해 미국 대사관을 재개관할 것이라고 밝혔다 라고 할 정도로 지금 이제 베네수엘라 현 새 정부 내에서 미국과의 관계에 대해 강력하게 반대하는 그런 세력은 거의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즉 regime change가 아주 연착륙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 미국의 추가 공격, 공습 이런 거 없이도 이제 친서방, 제대로 된 자유민주주의 정부가 들어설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카베요는 왜 이렇게 됐냐? 미국이 너가 바로 그 다음 공격 타겟이다. 가만두지 않겠다 라고 경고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살아야 되겠죠. 그리고 분위기 보니까 이제는 뭐 자기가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 물결을 막을 수 없는 이런 거대한 물결이 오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내가 이러다가 깔려 죽겠다 라고 생각한 거죠. 자, 여기 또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는 백악관 간다는 BBC 보도가 나왔습니다. 백악관 가서 자신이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플랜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야기하겠죠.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 되어도 미국의 이익이다, 국제사회의 이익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러 가는 거겠죠. 그리고 또 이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약간의 부담이 좀 있어요. 뭐냐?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노벨 평화상을 이번에 받을 걸로 생각했는데 이 마차도가 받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는 마차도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노벨 평화상을 공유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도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 있습니까? 이미 이 사람이 받아버렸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2026년에 받으면 되잖아요. 너무 부담 안 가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자, 그래서 현재 베네수엘라에서 가장 인기 높은 정치인이에요. 거기다가 노벨 평화상 수상자라는 프리미엄까지 붙었죠. 그러니 이제 이 델시 로드리게스 현 임시 대통령, 과거 부통령, 그러니까 마두로와 짬짬이 해서 베네수엘라를 탈탈 털어먹은 그 세력 중에 하나죠. 현 임시 대통령은. 그래도 자기도 또 생각이 있겠죠. 그래서 특사를 백악관에 보내겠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베네수엘라 정말 미국의 손을 잡고 과거의 번영을 되찾을 수 있을까? 과거에 한때 베네수엘라의 국가 GDP가 세계 랭킹 4위였다고 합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세계 랭킹 4위. 그랬던 베네수엘라가 지금은 정말 뭐 나락을 뚫고 지하실까지 내려가 있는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베네수엘라 다시 봄을 되찾기를 바랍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베네수엘라는 봄은 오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한겨울이네요. 두 번째입니다. 하메네이 퇴진과 민주화를 요구하는 이란 혁명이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 독재자 하메네이가 혁명수비대에 직접 발포를 지시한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이란 혁명에 따른 사망자 숫자가 12,000여 명을 넘어섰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의 개입이 시작된 정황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는데 미국이 하메네이의 도주로를 막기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 당국이 알리 하메네이의 직접 지시에 따라 혁명수비대와 바시즈 민병대를 투입해 시민들을 대대적으로 학살하고 있으며 1월 13일 기준으로 사망자 숫자가 12,000여 명을 넘어섰다고 이란 인터내셔널이 보도했습니다. 이란 인터내셔널은 이란 최고 국가안보회의와 대통령실 내부 정보원들을 인용해 지난 1월 7일 알리 하메네이의 직접 발포 명령이 일선에 하달되었으며 1월 8일과 9일 밤에 가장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이란 당국 역시 사망자 규모를 12,000여 명 수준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사망자 대부분은 30세 미만의 청년들이었다고 전하면서 이는 이란 현대사 전체를 통틀어 가장 큰 규모의 학살 범죄라고 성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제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워치 역시 이란에서 대규모 체포와 살해가 자행되고 있다며 이를 국제적 비상사태로 규정하고 유엔의 즉각적인 안전보장이사회 소집과 국제적 대응을 공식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란 정권에 여러 차례 경고 메시지를 보냈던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에서 외교안보 참모들로부터 이란 사태 대응과 관련한 대응 계획을 보고받았는데요. 악시오스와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에 대한 군사 행동에 나서는 쪽으로 마음을 굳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이미 이스라엘과 함께 이란 시위에 직간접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오신트 소식통들은 미국이 이번 주부터 이미 이란 동부 국경 지역에서 모종의 작전을 벌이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신트 정보망에 포착된 미국의 이상행동은 이란 동부 국경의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식별됐는데요. 미군 기지가 없는 투르크메니스탄에서 현지 시각 1월 13일 미 공군 C-17A 기체번호 07-7169 기체가 전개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수송기는 미육군 특수부대의 본산인 포트 브래그에서 발진해 스코틀랜드 프레스트웍, 카타르의 알 우데이드 공군기지를 경유해 투르크메니스탄으로 갔는데요. 프레스트윅과 알 우데이드가 중간 경유지로 사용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수송기에는 미군 특수부대가 대거 탑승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군의 이상 징후를 포착한 이란 역시 동부 국경 지역 경계를 대폭 강화하고 지난 며칠 동안 동부 국경에서 다수의 외국 테러리스트들을 체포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나섰는데요. 과연 미국이 이란에서 어떤 유형의 군사작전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전진기지가 왜 투르크메니스탄인지 향후 상황 전개를 예의주시해야 하겠습니다. 네, 이란 지금 뭐 완전히 난장판 돼가고 있죠. 제가 오늘 아침에 전해드렸던 정보 중에서 약간의 오류가 있습니다. 그거 지금 정정 좀 하겠는데, 오늘 아침에 알려드렸던 내용 중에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 군사 옵션 뭐 이런 것들을 보고를 했다라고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참모들 중에 밴스 부통령 그리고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등이 군사작전에 찬성한다, 그리고 일부가 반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에서 밴스 부통령은 군사작전에 반대한다고 합니다. 밴스 부통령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인사들은 군사작전에 개입에 찬성을 하고 밴스 부통령만 반대. 밴스 부통령은 철저한 고립주의자예요. 아니 뭐 그 자기들 알아서 할 일이지 우리 미국이 왜 개입하냐. 베네수엘라도 개입 반대 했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작년 6월에 이스라엘과 함께 이란 때렸지 않습니까? 그때도 반대했었어요. 철저한 고립주의자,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자라고 하는 주의자여서 밴스 부통령은 반대라는 겁니다. 좌파라서 반대가 아니고. 자, 이런 정정을 먼저 해드리고요. 자, 그래서 밴스 부통령을 제외한 나머지 참모들 전체가 군사 개입에 찬성하는 입장이라고 하니 트럼프 대통령도 당연히 찬성 쪽으로 기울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란 인터내셔널이 보도했습니다. 이란인 12,000명의 학살은 결코 침묵 속에 묻히지 않을 것이다. 12,000여 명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위대가 12,000여 명이 죽고, 그리고 진압부대, 바시즈 민병대, 혁명수비대 등등 있죠. 진압부대가 500여 명이 죽었답니다. 진압부대가 500여 명이 죽을 정도면 이 시위대는 12,000명, 이것도 적죠. 왜냐, 중기관총 가지고 갈긴다고 하니까. 이게 중기관총 제가 며칠 전에 동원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지금 다 사실로 밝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었죠. 이 이란 시위를 주도했던 첫 시위 주도자라고 알려진 26살 남성, 네, 사형 집행됐습니다. 교수형했는데 그 사진을 제가 보면서 정말 참 마음이 먹먹했어요. 광장에서 아마 한 것 같은데 기중기 크레인에다가 이렇게 밧줄을 묶어서 하는 그런 사진이었는데 제가 여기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분위기를 말씀드리자면 그 광장에 이제 에워싸고 있는 사람 중에서 부인과 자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부인과 자녀들이 정말 울고불고 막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26살 남성이 목에 밧줄을 메고도 그 아이에게 또 부인에게 괜찮다, 밧줄 손이 묶였는데도 손 뒤로 이렇게 해서 괜찮다라고 흔들어주고 웃으면서 사형이 집행됐는데, 이런 모습이, 이런 사진이 정말 이란 전체에 다 퍼져서 이란이 바뀌는 그런 한 장의 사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진으로 세계사가 바뀐 적이 많지 않습니까? 월남전에서 아이가 발가벗고 뛰어가는 그런 사진들이라든지, 그 뭐 큰 어떤 물결을 바꾼 사진들이 있어요. 또 트럼프 대통령이 총을 맞고 귀 스치고 그리고는 이제 피를 흘리면서 미국 성조기를 배경으로 손을 들었던 그 사진 뭐 등등 해서 사진이 주는 그 이미지가 굉장히 큰 폭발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데, 그 이란인의 26살 남성의 사형 집행 사진, 이것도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밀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진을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 사진을 네, 제가 여기는 좀 보여드리기 좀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게 발견되었습니다. C-17 수송기인데요. 이 C-17 수송기가 알 우데이드, 카타르의 알 우데이드 기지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빙글 돌아갑니다. 파키스탄 지나서, 아프가니스탄 지나서, 타지키스탄 지나서, 그리고는 투르크메니스탄으로 갔어요. 이 투르크메니스탄 어디냐? 바로 이란 동북부 국경 지역이죠. 자, 동북부 국경, 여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지난 6월, 작년 6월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했을 때 그때 하메네이가 동북부 국경 지역으로 도망갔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미국의 C-17 수송기가 투르크메니스탄 미군 기지도 없는데 저기 굳이 왜 갔냐? 동북부 국경 지역으로 들어가서 하메네이의 도주로를 차단하고 하메네이가 도주 또는 숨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안가에 미리 침투해서 대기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것을 뒷받침하는 이 수송기의 행적입니다. 이게 제일 처음에 1월 10일 미국에서 출발했어요. 포트 리버티. 이게 지금 원래 포트 브래그라는 이름인데 바이든이 리버티로 이름 바꿨다가 지금 다시 브래그로 바꿨어요. 여기서 출발해서 그 다음날 스코틀랜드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출발해서 1월 13일 날 카타르의 알 우데이드를 출발해서 투르크메니스탄으로 갔습니다. 자, 그러면 포트 리버티, 즉 포트 브래그, 여기를 주목해야 되는데 여기는 어떤 데냐? 예, 포트 브래그는 뭐의 홈이다? 어디의 홈이냐? 공수부대 그리고 특수부대의 홈이다.
이 포트 브래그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군사기지입니다. 여기에 82 공수사단, 그리고 그린베레, 델타포스, 합동특수작전사령부 등이 여기 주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2 공수사단이 있으니까 공수부대 홈이고, 또 합동특수작전사령부와 그린베레, 델타포스가 있으니까 특수부대 홈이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대형 전략수송기가 출발했다. 그러면 저기에 특수부대원 탔겠죠. 당연히. 특수부대 홈에서 출발했으니까. 델타포스. 그리고 델타포스를 엄호하는 그린베레. 그린베레가 이번에는 티어 2. 지난번에 베네수엘라 들어갈 때는 레인저가 티어 2 역할을 했죠. 이번에는 그린베레가 티어 2, 그리고 델타포스가 역시나 티어 1. 그래서 델타포스가 직접 들어가서 뭐 체포하는 이 작전을 하고 그린베레가 지원하는 이 작전이 아닌가라고 생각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이란에서 이스라엘과 연계된 테러 조직을 체포했다고 주장했다라는, 동부 국경 지역에서 체포했다라는 기사들이 나왔었죠. 동부 국경 지역, 여기가 핵심이다 라는 거고, 곧 저는 예상컨대 이번 주말쯤 모종의 군사작전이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예상은 현재 항공모함이 없죠. 항공모함이 없다 보니까 토마호크 미사일을 다량 쏘고, 그리고는 토마호크 미사일로 시위 진압 주체들, 혁명수비대, 바시즈 민병대, 경찰국 이런 데를 지휘부를 타격하는, 그래서 1차 경고를 주는 이 작업이 먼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동부 국경지역에서 뭔가 특수작전해서 그쪽에서 하메네이가 체포됐다라는 소식이 어쩌면 또 불쑥 나올 수도 있다라는 소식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